Howling at the moon.
테스나 갈까?
물 한 잔 마실래?
왠지 길냥이 집었을 것 같은데 브란.
이제 나설 시간이에요.
아니네. 아, 길냥이 집을걸. 아,
제 몫을 군요.
뭐야 명이. 악마 어떠세요? 싫은데? 네.
아이고, 다음엔 운이 따라줄 거예요.
어? 이거는 영능각이네.
제 몫을 톡톡히 해.
오병능을 할까? 오, 하나 사놓으면 이것도 환카 뜰 것 같은데.
아, 정말 작은 친구로군요.
아, 얘가 들고 있었구나. 뜰 것 같은 데가 아니라. 아, 물 정도 들고 있었네. 아니네? 리롤에서 나왔네? 천재인데? 아, 왜 이렇게 잘하지?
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운바? 운바라고 해. <laughs> 제발 운으로 하고 싶다. 진짜 실력 하나도 안 늘어도 되니까 제발 운바. 어차피 실력은 여태 안 늘었어. 아, 운으로 좀 게임하자. 평생 운으로 살래. 자기 전에 로또도 하나 사야겠다.
이제 나설 시.
로또? 로또 번호 추천 받습니다.
해내실 줄 알았어. 자투리 재료라도 제 찌개에 넣.
제발 로또 1등. 제발 로또.
새로운 하수인도 탁월한 수예요.
아, 이게 뭐야? 리븐? 아니 미스락스? 미스락스도 괜찮은데. 아, 근데 종족값이 너무 없어. 아, 이거 그냥, 아, 모르겠다. 어? 쌍스락스라면 쓰러 가자.
마음을 잘 추스르고 정진하세요.
쏟아버렸어.
운도 좋네. 와.
전장의 즐거움은 멈추지 않아요.
전장의 족같음은 멈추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하수인을 모집하셨군요.
누구 송빛 없니?
행운을 친구.
발견한 송빛 없니? 어, 얘가 가져갔겠다 송빛. 어, 이거 가져오면 되네. 고맙다. 서로 상부상조 하는구나. 어, 도둑끼리 돕고 살아야지. 우리 강해져서 만나자. 뭐 육발 볼까 이거? 근데 육발에 뭐 볼 게 있나? 육발 볼 수 있을 때 보자. 아, 사마귀 쓰고 싶다. 그냥 뱀 쓰자. 동족값 채웁시다. 아씨! 아, 야수 있네. 아니, 아씨, 사마구 할걸. 얘는 종족값 거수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덩치 크잖아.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이씨, 비꼬지 마세요. 레로이 얼로 없고 정령 있고 해줘.
박진감.
성스러운 빛을 믿고
브란 놔두면 쓸모가 있어. 어딘가 쓸모가 있어 항상.
이 게임 정말 잘하시는군요.
개꿀. 썬카스 핫! 가면 되나? 내가 가면 돼야겠다. 내가 가면 돼야겠다. 가면 되나?
박진감 넘치는군요.
박진감 넘치는군요.
놈들을 속박해라! 하려면 돌게 될 거예요.
아씨, 이건 써야겠다. 씨발.
물고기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아씨, 저거 파니까 이게 나오네. 아, 이게 뭐야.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이런 게 이럴 때 한 번씩 필요해. 버프 들어갈 때. 오메가 오메가 까비. 아, 정리 잘하는 거 봐라. 와, 아주 밥그릇 그냥 그릇 뚫리겠다. 바다 이득이잖아.
해내실 줄 알았어요.
사마구 뭔데?
물고기 우리 친구의
아, 가밋이 없어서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 만족한 고생.
안해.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
꺼져. 사마구.
지금처럼만 하면 돼요.
뭐 천독은 무조건이네. 사마귀 넣으면. 아 진짜 와! 와! 상대는 아 아니 아 와! 아, 야, 왜 맨날 나만 이런 같은 일이. 그래, 잘가. 아, 진짜 그만해. 아, 전투 진짜 처음에 진짜 기절할 뻔했네.
박진감 넘치는군요.
박진감 같은 소리 하네. 아, 이것 때문에 들고만 있자.
앞만 보면 지금처럼 선 유지할 수 있어요.
방어벽 너무 앞에 있다. 실수. 헉, 어머. 나. 방어벽 안 죽는다면? 맨 오른쪽으로 친다면? 나이스. 아가 이 자식아.
똑똑히 보여주셨군요.
도란 한카 한번 해보고 가고 싶다.
하수인을 잘 골라보세요.
고맙습니다.
탐구 정신이 불끈
어둠 쭈시 장로. 얘 센가? 그냥 이대로 갈까? 어차피 넣어도 안 넣어도 안 죽어. 지더라도 안 죽어.
맨 위에 올라섰군요.
수박. 아, 때리는 거 예술이네 아주. 때리는 거 봐라. 와, 진짜. 와, 나 눈이 멀었어. 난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어. 자, 전투를 한 번을 시원하게 안 하네. 아, 이건 솔직히 지지 마라 진짜.
지지 마라! 오른쪽! 아이씨, 좋은 거! 됐나? 된 거 같은데? 에, 이거 지는 건 진짜 씨, 아니 싸움 진짜 했어. 92%인데 이걸 나가 이샤라즈야. 뭘 기대하고 앉아있어. 아니 무슨 운이야 진짜. 하지 마라. 아, 나 스트레스로 머리 빠질 것 같아.
박진감 넘치는군요.
이거 뭔 운 같은 소리 하네 이 운구라. 황불안 써먹지도 못했네.
목마를 속삭인다.
모두 당신만 쳐다보고 있어요.
아, 또 같이 싸우지. 또 송배담 쳐줘. 지랄은 지랄은. 나이스. 아! 우승이네. 야, 스캡스 1등 공신이다. 내가 훔친 걸 내가 훔쳐서 황송비 쓴 거 아니야. 고맙다.